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정화신당 네, 천궁신녀입니다. 어, 오랜만에 여러분 음, 찾아뵀어요. 어, 이제는 날씨가 이제 조금 낮에는 많이 더운데요. 음, 다들 건강히 잘 지내셨죠? 어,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주제는 어, 어, 많이들 음, 또 공감을 하시고 하는 주제인데 어, 인연 합의, 어, 그리고 또 인연을 끊어내는 법, 그리고 재회, 어, 이걸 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찾아뵀는데, 예전에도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어, 재회에 대해서 어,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. 근데 또 왜 같은 주제를 가지고 왔냐, 어, 이제 조금 의아해 하실 분들도 계실 건데, 어, 여기엔 사연이 있습니다. 어, 한 며칠 전에 제가 산천 기도를 다녀왔어요. 삼 박 사 일로. 마지막 날, 삼 일째 되는 날 제가 이제 밤 열한 시부터 어, 새벽 한 시를 이제 자시라고 해요. 이 자시의 기도를 끝내고, 어, 이제 숙소로 돌아와서 좀 자려고 이제 누웠는데, 한 통의 문자를 받게 됩니다, 제가. 근데 그 문자의 내용이, 어, 굉장히 가슴 아프고 구구절절해요. 어, 그래서 많이 마음이 저도 많이 마음 참 착잡하고 했었는데, 이 그 내용들이 머릿속에서 계속 떠나질 않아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이 주제를 가지고, 어, 같은 주제지만, 어, 다시 여러분들 찾아뵙고요. 어, 우리가, 어, 이게, 어, 재회, 어, 뭐 인연 합의, 인연을 끊는 법이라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, 어, 우리가 인연 합의라는 거는, 어, 곧 인연법이라는 데서 생겨나게 됩니다. 많은 인연들이 있죠, 우리가 살다 보면. 근데 이제 오늘은 이성 간의, 어, 어떤 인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거고, 또 이 인연에는 연인끼리의 인연법도 있지만은 더 나아가서는 부부간의 이제, 어, 인연법도 있죠. 어, 근데 이제 문제는 상대의 변심 또는 뭐 처음 만남부터가 뭐가 맞지 않아서 삐거덕거리다가, 어, 또 뭐 다툼 끝에, 어, 서로 이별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, 또, 어, 뭐 상대의 변심, 음, 제일 힘든 거는 상대의 변심 때문에, 어, 내가 통, 무슨 통보받듯이, 어, 이 이별을 겪게, 겪게 되거든요. 어, 그런 경우가 이제 사실은, 음, 좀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. 어, 근데 이제 이 뭐 예를 들어서, 어, 부부간에, 어, 서, 어, 배우자의, 어, 변심이나 어, 외도 어, 이런 걸로 인해서 이제 가정이 파탄까지 어, 이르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. 근데 여기서 분명한 건 예, 이 인연법이라는 게 있으면 어, 재회의 가능성, 어, 가능성이 이제 제일 높은 게 사실 연인들보다 부부간이에요. 어, 부부간의 어, 재회가 상당히 높고요. 음, 이건 음, 뭐 남녀, 남녀가 만나서 어, 부부의 연을 맺고 아이를 낳고 이제 가정을 꾸리면서 사는데, 이 조상에서도 이미 어, 합의를 하시고 양가 조상에서 사돈을 예, 음, 맺게 됩니다. 어, 좀 어, 그런 게 있나 하실 분들도 있는데 어, 사실이에요. 근데 이런 경우 조상에서 이제 움직이시게 되면 어, 가정을 등한시한 후손의 어, 마음을 이제 돌려놓고 어, 다시 예, 가정으로 돌아갈 수 있게끔 음, 그렇게 만들어 놓는 어, 그런 경우가 있어요. 어, 그런 경우가 있어서 이제 이럴 때에 어, 부부간의 어, 인연 합의가 재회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. 높고 또 보통 우리 연인 간에서는 꼭 놓치면 안 될 거. 어, 이게 이제 인연법에서 어, 연이 남아있는지 아니면 연이 끊겼는지 음, 이거를 어, 사실은 정확하게 아셔야 돼. 어, 그래서 이 이제 뭐 연이 남아있는 분들은 뭐 예를 들어서 부적이나 뭐 비방, 뭐 심지어는 뭐 굿, 뭐 굿은 사실 잘 안 해요. 저도 어, 그걸 권하지는 않고 어, 이러한 음, 행위, 의식 어, 이런 걸 통해서 어, 재회를 할 수 있어요. 단 인연법이 남아 있을 때. 어, 근데 인연법이 이미 끊기가 없어. 이 사람하고는 나하고는 어, 여기쯤에서 만나서 이쯤에서는 우리 경자년이에요. 그 경자년에 어, 오늘 양력이 이제 지금 이제 오월달이니까 오월달에 니네는 헤어지라 하는 그런 음, 인연법으로 딱 정해져 있으면은 그 인연은 어떤 방법을 써도 어, 사실 어, 인연이 어, 이어지기가 힘이 듭니다. 음, 그래서 이제 제가 음, 굉장히 뭐 이런 부분이 희박하다고 봐야 되는데 한 일 년 전쯤 음, 저 이제 이 사례가 하나 있는데 또 여자 손님이에요. 어, 상담을 하면서 이제 부적으로 재회를 어, 한 사례가 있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한 오 년을 넘게 음, 교제 중인 어, 남자친구, 당시 남자친구의 뒷바라지를 다, 다 하셨어. 어, 어, 형편이 이제 좀 어렵, 남자친구가 어렵다 보니까 어, 나는 공부를 더 하고 싶다. 어, 내 꿈을 더 크게 키우고 싶다. 어, 이런 것 때문에 어, 그 뒷바라지를 어, 다 하고 음, 남자분은 이제 뭐 나중에 공부가 끝나고 또 좋은 곳에 취업까지 했어요. 어, 근데 이 사람 마음이 참 화장실 갈 때 마음하고 나올 때 마음이 틀리, 틀리죠. 근데 음, 남자한테 사실 다른 여자가 생긴 거예요. 그래서 일방적으로 이제 통보를 받고 어, 헤어지게 된 사례였는데, 이분들 어, 경우는 그래도 어, 인연법이 남아있었어. 조금이라도 남아있었기 때문에 어, 어, 부적으로 해서 그때 당시에 어, 그 인연을 다시 이제 이어주게 어, 한 적이 있었어요. 이제 재회가 된 거죠. 근데 이제 또 좀 뭐 재밌었다 해야 되려나? 어. 근데 이 남자가 잘못했다고 이제 빌고 들어왔을 때, 어, 이 여자분이 어떻게 행동을 하셨냐면은, 어, 이 여자분이 간호사였어요. 근데 오히려 어, 본인이 어, 당시에 어, 고통을 받고 상처를 받은 만큼 그 남자한테 돌려주고 끝내는 정리를 한, 음, 이별을 한 그런 케이스예요. 어, 근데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인연합의라는 인연법으로 재회를 하기도 하지만, 어, 절대 만나서 또 안 되는 인연 있죠. 악연이라고 해요. 그죠? 어, 악연이라고 하는데, 음, 이 경우에는 또 남자친구의 어, 습관적인 폭, 어, 폭력, 음, 그리고 의처증, 음, 뭐, 등 이런 걸로 굉장히 힘들어 하다가 어떻게 어떻게 헤어지기 굉장히 힘들게 헤어지긴 했어. 근데 헤어지고 나서도 어, 이 친구가, 남자친구가 계속 괴롭히는 거예요. 스토커가 돼서 괴롭히고, 뭐 심지어는 뭐 이 어, 손님이 어, 살인의 어떤 공포까지 어, 느꼈다고 하니까 그렇게 해서 또 인연을 끊어내준 음, 사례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어, 뭐 시련의 상처, 어, 어, 사람을 이건 참 사람 굉장히 무기력하게 어, 만들기도 하고 그 뒤에 따르는 후유증이 굉장히 또 어, 사람을 참 굉장히 피폐하게 만들죠. 어, 그래서 이 아닌 인연은 아닌 인연이라면은 하루빨리 좀 마음 정리를 하시고 어, 자신의 어, 조금 더 나은 음, 삶을 위해서 생활 패턴, 음, 이 생활 패턴을 조금 찾아서 빨리 찾아서 앞으로 다가올 더 좋은 인연, 새 인연에 대해서 이제 더 행복한 내 미래를 어, 설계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. 당장은 힘드시고 아프시겠지만은 어, 나는 내가 최고의 에, 이 삶에서 나 주인공은 나예요. 나 자신이 행복해야 되겠죠. 어, 그러니까 여기서 어, 힘은 드시지만은 음, 나중에 더 나은 나의 미래를 위해서 어, 정리하실 거는 빨리빨리 정리를 좀 마음 정리를 하시고 음, 그렇게 해서 더 좋은 삶을 어, 살아가시길 어, 바랍니다. 자, 요즘 음, 코로나 때문에 어, 좀 불안감, 그죠? 어, 또 경제적인 어려움, 어, 이런 걸로 좀 힘든 시국을 지금 많이 맞고 있는데, 저 역시도 어, 신령님 전에 산천을 가든 용궁을 가든 어, 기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 우리 여러분들 조금만 더 힘내시고 음, 어, 건강 항상 조심하시기 바라고요. 어, 저는 여기서 이제 이만 마치겠습니다. 어, 앞으로 이제 또 더 좋은 정보 가지고 더 좋은 주제로 여러분 또 다시 찾아뵐 거 약속드리고요. 어, 지금까지는 청하신다 어, 천궁신녀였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